안녕하세요. 제철 식재료를 담은 비건 요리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강사 최선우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비건 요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비건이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근데 비건은 고기뿐만 아니라 해산물, 그리고 달걀, 그리고 꿀, 또 우유 이런 것까지도 일절 배제를 하는 음식을 말을 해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비건 요리는요, 곰국입니다. 네, 여러분 곰국 하면 보통 고기를 고아서 하는 건데 곰국이라고 하시는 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 근데 비건 요리에서도요, 물론 곰국을 만들 수 있고요. 그 맛도 고기를 한 것보다도 훨씬 담백하고 산뜻하고 또 깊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는지 모르겠어요. 비건 곰국을 만들 수 있는 주 재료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네, 여러분 오늘 쓸 재료들은요, 특징들이 있는데요. 먼저 이 뿌리채소를 먼저 볼게요. 뿌리채소들은요, 대부분 같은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칼륨이 상당히 풍부해요. 풍부해서 겨울철에 우리가 이제 몸이 차가워서 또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지 않을 때에 그 노폐물을 갖다가 원활하게 배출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햄프씨드가 있는데요. 요 햄프씨드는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무려 완전 단백질이라는 거예요. 완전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 우리가 반드시 밖에서 섭취를 해야 되는 아미노산을 말하는데요. 그 아미노산을 모두 갖추고 있는 것을 완전 단백질이라고 해요. 그 중에 이 햄프씨드는요, 완전 단백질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무려 오메가3도 상당히 풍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햄프씨드를요, 또 먹을 때 뭐 샐러드에 많이 뿌려 먹거나 아니면 스무디 같은 걸 만들 때 갈아 먹거나 이런 방법을 많이 쓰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거를 끓여서 곰국으로 만드는 방법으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쓸 제철 식재료 중에 배추가 있는데요. 배추는 비타민C가 굉장히 풍부해요. 여러분 배추를 고르실 때에는요, 만약에 같은 무게가 있다면 조금 더 묵직한 쪽을 고르시는 게 좋고요. 눌러봤을 때에 공기가 없이 단단한 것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요즘 뭐 겉껍질이 다 이렇게 떨어진 그런 알배추들이 파는데요. 그 알배추보다는 겉에 초록색 잎이 붙어있는, 남아있는 이런 배추를 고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푸른 잎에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먼저 햄프씨드를 물에다가 끓이는 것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물을 먼저 따라줄 건데요. 500ml를 따라주실 겁니다. 네, 하시면서 나중에 이제 물이 좀 줄어들 수가 있는데 줄어든다 싶으면은 중간에 또 물을 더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500ml를 물을 부어 주시고요. 끓이기 전에 먼저 햄프씨드를 넣어 주실게요. 제가 이게 한 컵보다 조금 많은데요. 보통 반 컵에서 한 컵까지 해요. 근데 좀 진하게 하고 싶으면 한 컵 넣고요. 난 좀 연하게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반 컵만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한 컵을 조금 넘지만 요 반 컵 분량으로 좀 가득 넣어 볼게요. 불을 켜주시고요. 끓을 때까지 이렇게 끓여주셨다가 끓어오르면은 제가 또 약불로 줄여서 뭉근하게 끓일 거고요. 이 끓는 동안 다른 뿌리 채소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엉을 손질해 볼 건데요. 이 우엉은 껍질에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제거를 하지 않고 먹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아시다시피 뿌리 채소이기 때문에 흙이 많이 묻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흙을 살짝 제거만 해주면 되는데 이런 약간 거친 솔을 이용해서 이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질러 주셔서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제거가 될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오늘은 저희가 15g에서 20g 정도만 살짝 쓸 거기 때문에 요 끝에만 제가 조금 이게 깨끗이 닦아줬습니다. 여러 가지 자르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 가지 자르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우엉은요, 저희가 얇게 썰어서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필 모양으로 깎아주시는 거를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근데 저희가 오늘 국에 넣을 거기 때문에 너무 얇게는 말고 어느 정도 이렇게 두께감이 있도록 잘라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연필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깎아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옛날에 연필 많이 깎아보셨죠? 네, 그 상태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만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당근은 크기에 따라서요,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시거나 4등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작기 때문에 반만 잘라주고요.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해줄게요. 한 두께는요, 한 끓일 거기 때문에요, 너무 얇지 않게 한 0.5에서 두껍게는 1cm까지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해서 한꺼번에 이렇게 잘라 놓으시면 됩니다. 무도 그냥 이렇게 작기 때문에 요 정도 한 입 크기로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약간 이렇게 두께가 있게끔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국을 끓일 거기 때문에요. 네, 이렇게 해서 마련을 해주시고요.
표고버섯이 있는데요. 표고버섯은 보통 밑동이 뭐 이렇게 딱딱하다고 버리시는데 뭐 그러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 밑둥을 안 쓰실 거면은 이렇게 돌려가지고 빼면은 간단하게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드셔도 되고요. 저는 오늘 여기 너무 딱딱한 요 끝부분만 좀 잘라낼게요. 그리고 그냥 그대로 다 썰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딱딱한 부분은 도려내시고요. 네, 나머지 이 기둥 부분은 아예 다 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얘도 뒤집어서 기둥과 함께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 배추를 또 해보겠습니다. 배추를 요 심지 부분을요 도려내 주시고요. 나머지 이 아이들은 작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그냥 두시고 좀 굵은 아이들 위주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잘라주시고, 이거는 잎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잘라주시지 않아도 국으로 끓이면은 크게 작아지니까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곤약을 쓸 텐데요. 이 곤약을 칼로 이렇게 자르지 않고요. 저는 이거를 손으로 한번 찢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찢음으로써 더 표면적이 거칠어서 더 맛이 잘 들고 하기 때문에 더 맛이 풍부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찢어 주시고요. 아주 거칠게 막 찢어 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오늘 햄프씨드를 건지는 방법을 사용을 할 건데요. 건져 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건지시면은 버리냐? 아니죠. 네, 버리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 그냥 그대로 먹어도요, 너무너무 구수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그냥 드셔도 되고요. 밥처럼 섞어 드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까 전에 제가 이거를 다시 갈아서 넣으셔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갈아서 넣으실 때에 이거를 갈아서 먹을 만큼 그 냉동 보관을 하시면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먹고 싶을 때에 햄프씨드 국을 먹고 싶을 때 이렇게 풀어서 끓여서 드시면 될 수 있게. 네. 그래서 이것도 완벽하게 다 건져내시진 않아도 돼요. 먼저 좀 딱딱한 아이부터 먼저 넣을게요. 어차피 한꺼번에 다 넣으실 거긴 하고요. 그리고 당근. 저는 당근을 좋아해서 엄청 많이 <laughs> 넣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당근 좋아하시면 또 많이 넣으세요. 넣으시고, 그다음에 우엉 넣어주시고. 네, 보시면 알겠지만 국물이 이래갖고 될까 하는데 또 채소에서 물이 또 많이 나와요. 네, 그렇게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 자박자박한, 잘라 놓으신 것에 한 3분의 2 정도만 넣으셔도 되고 나중에 봐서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어차피 이 버섯은 팔팔팔팔 끓이지 않아도 되는 아이기 때문에 보셔서 좀 숨이 죽었다 더 넣고 싶다 하면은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곤약은 뭐 생으로도 먹어도 될 정도이기 때문에요. 네. 뭐 처음부터 넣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중간부터 넣어주시면 좀 덜 딱딱해질 거예요.
네, 여러분 지금 이제 곰국이 다 끓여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당근이나 무를 기준으로 약간 투명색을 보이면 다 끓은 거고요. 보통 한 15분 정도, 네, 길게면 뭐 한 20분 정도만 끓이시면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다 끓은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에 뭔가 그래도 난 감칠맛을 원한다 그러면은 요 미소 된장을 넣으실 걸 추천드리고요. 푸실 때는 좀, 이거는 되게 잘 풀리는 된장이니까 제가 그냥 여기다 바로 넣었는데요. 보통은 숟가락이나 이런 거에 조금 풀어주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비건 곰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그릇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밥이 없어도 정말 든든하게 드실 수 있고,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칼국수면도 좋고요, 얇은 면도 좋고요. 여러분들의 그 취향에 맞춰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뿌리채소를 넣은 비건 곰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대파를 어슷 썬다던가, 저는 오늘 실파를 이렇게 잘게 썰었는데요. 이런 거를 이렇게 취향껏 또 토핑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또 후추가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래서 취향껏 또 후추를 쳐서 이렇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금으로 간을 하셔서 마무리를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철 채소를 이용해서 비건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실 비건 요리하면 어렵고 또 잘 모르니까 막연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오늘 함께 만들어 보니 뭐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그런 채소들로 또 식재료들로 간단하게 또 간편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되셨을 겁니다. 이 추운 겨울 이 비건 곰국 끓여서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또 다른 비건 요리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